전통적 집단주의가 붕괴하면 개인이 탄생하는 것이 아니라 기형적 집단주의로 변질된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많은 사람이 개인적 삶을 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형적 집단주의가 바로 영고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고주의는 개인이 없는 사회를 만들어냅니다. 영고주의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기 자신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느냐, What do you want? 너 원하는 게 뭐야? 이렇게 하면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잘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집단주의에서의 영고주의라는 것은 혈연, 학연, 지연과 같은 1차적 연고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규정을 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 네트워킹을 토대로 개인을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태도가 영고주의입니다. 왜 우리는 기를 써가지고 소위 말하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게 잘못 오해가 될까 봐 소위 말하는 일류대학에 들어가려고 그럴까요? 네, 네트워킹 쌓으려고, 좋은 관계를 통해서 나의 개인적인 행복을 추구하려고 이런 거죠. 그 사람 개인이 어떤 능력, 어떤 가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집단과 어떤 관계에 소속되어 있는가가 훨씬 더 중요한 사회. 그럼 우리는 집단주의 문화에 빠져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모든 학자들, 학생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런 영고주의가 사회적 불공정을 가져오고 사회를 부패하게 만든다. 전체적으로 20대는 훨씬 더 높게 생각을 하지만 우리나라의 약 80% 해당되는 사람들이 한국의 사회병은 영고주의로부터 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 보고 물어봐요. 뭐가 제일 힘드느냐? 그러면 사람이 제일 힘듭니다. 관계가 제일 힘듭니다. 네. 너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게 제일 뭐냐? 그러면 직장 다니면서 이런 게 야근, 회의, 회식 이런 거예요. 네. 야근하고 회의하고 회식 시킬 때 상사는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남인가? 남이죠. 우리 다 함께 노력을 해서 이 회사가 잘 돼야 당신들한테도 잘 된다. 뭐 경제학적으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그럽니까? 이걸 trickle down, 낙수 효과 이러는데, 예, 지붕에서 빗방울이 떨어지지 않은 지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비밀 통로를 통해서 그 물은 다른 곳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또 우리 사회를 어지럽혔던 수많은 마피아들, 예, 뭐 엄청 많습니다. 교피와 관피아, 엄피아, 뭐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능력과 관계없이 낙하산으로 임용하는 이런 마피아 조직은 인사가 불공정할 뿐만 아니라 전문성이 없는 사람들도 그 자리에 앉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딴 사람이 들어오니까 조직이 와해가 되고 권력 유착에 의해서 부정부패가 생기고, 뭐보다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개인보다 집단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이런 사회는 개인이 없는 사회입니다. 제가 55년생이고 1974년도에 대학을 들어갔고 80년에 사회에 나와서 활동을 했는데 그때도 연고주의가 참 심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아이로니컬한 것은 제가 우리 아들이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대기업을 다닐 때 직장 문화를 보니까 더 심해졌어요, 연고주의가. 우리는 동기, 이게 무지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선배, 뭐 1년이면 뭐 말도 못 하잖아요. 네. 제가 최근에 우연히 이런 본 드라마가 있었는데 되게 산뜻하고 가벼운 드라마예요. 치즈 인 더 트랩이라는 거예요. 네. 지금 자막은 나가죠? 드라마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거기 오가는 단어들을 보면 선배와 후배를 다루는 태도, 이게 개인 대 개인의 관계가 아니는 거죠. 어떤 개인이 능력을 통해 가지고 자기 주장을 하게 되면 그런 개인을 혐오합니다. 자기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은 기준을 어디에서 찾습니까? 타인에서 찾습니다. 네, 타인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뭐 엄마, 친구의 딸, 아들, 이게 기준이 되는 거죠. 타인 시기사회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내가 추구하는 것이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이 심각한 회의에 빠집니다. 자기 부정입니다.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2016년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조선 말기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까? 저는 이거 깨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오는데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자면 이거 제가 반말의 사회학이라는 조그만 글을 쓰면서 이야기한 건데요. 아주 어린 학생이에요. 저는 나이가 이제 70을 바라보니까 반말할 수 있잖아요. 너 어디 갔다 오니? 학교 갔다 와? 대답이 없어요. 대답이 없어요. 유치원 다니는 애인지 초등학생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그럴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같은 애를 만났어요. 어디 갔다 오세요? 학교 갔다 오는 거예요? 그래. 네. 이러면 유치원생도 알아요.
우리 사회의 이런 병폐를 극복하려면 저는 이제 저의 이제 도전적인 질문, 이런 이야기를 하면 싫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More individualism, 더 많은 개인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지포스의 신화에 나오는 저 사람처럼 좀 부조리하죠. 우리를 짓누르고 억눌렀던 수많은 가치들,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편 전통이기도 하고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이기도 하고 또 가족이기도 하고 요즘은 또 국가에 대한 충성심도 강요를 하죠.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민족이기도 합니다. 개인화되어 간다는 것은 이런 가치들이 조금은 우리의 개인의 삶에 대한 구속력을 조금은 잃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문화적 변동의 징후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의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간단합니다. 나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나는 도대체 무엇을 느끼는가? 나는 행복한가 행복하지 않은가? 오늘 저 이진우 교수의 강의를 듣고 있는데, 아, 강의 잘했다 못했다, 이런 생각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가? 예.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여러분들 한동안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녔던 오바마 대통령 방한 시의 기자회견, 우리나라의 엘리트 기자들이 질문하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도 안 하는 무거운 기자님들. 이게 최근에 EBS에서도 다큐멘터리로 제작이 됐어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질문을 잘 안 할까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지 아세요? 내가 먼저 질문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내가 중요한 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나댄다고 한다. 제 얘기는 좀 나대자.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정확히 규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주의가 된다는 것, 개인화된다는 것은 자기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고 사회에 대한 것인 건 내 자신의 삶에 대한 것이건 자기의 의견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삶을 원하는 것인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 바로 개인주의입니다. 이런 개인주의 싫어하시는 분, 그죠? 그러면 저 노예죠.
네. 자신의 삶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주인이 돼서 살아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다른 사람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을 노예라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이런 이야기입니다. 21세기의 현대인들은 노예라는 말을 그렇게 싫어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노예로 살아가고 있다. 아까 얘기한 MOM이죠. 유행의 노예가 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의 노예가 되고, 네, 이런 것들이죠. 자, 왜 이렇게 됐을까? 이 두 가지가 문제예요. 이런 속담은 오늘부터 싹 지워버리자. 뭐의 첫 번째 속담? 벼는? 아, 모르시는가? 벼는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벼는? 예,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제 말, 익을수록 고개를 들자. 예. 선생님의 얘기를 할 때도 선생님의 눈을 보면서 얘기하자. 눈 밑으로 깔지 말자. 그러니까 이제 선배들이 얘기해, 눈 밑으로 깔아 이러거든요. 예. 두 번째 저 속담은 뭐죠? 모난돌이 정 맞는다. 예. 우리 스스로 정이 돼서 모난돌을 깨자, 이런 얘기죠. 이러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변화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는 틀림없는 상실의 시대입니다. 상실의 시대라는 것은 많은 것이 이제까지 중요하게 여겨졌고 고귀하게 여겨졌고 정말 우리에게 많은 무게를 짊어지었던 그런 가치들이 사라져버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러한 허무주의를 수동적 허무주의라고 그럽니다. 상실 그 자체에 대한 비탄, 상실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태도, 수동적 허무주의죠. 그런데 프리드리히 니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 사라졌다는 것, 어떤 것도 진리가 아니라는 것. 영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Nothing is true. 어느 것도 진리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Anything can be allowed 이렇게 하거든요. 모든 것이 허용된다. 상실의 시대에는 뒤집어 엎으면 우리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우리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능동성의 기회이기도 하다. 의미를 창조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생긴다. 이것을 우리가 능동적 허무주의라고 그럽니다. 저는 능동적 허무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철학을 하더라도 도포를 안 입고 이렇게 가벼워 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개인주의에 대한 편견을 깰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주의는 이기주의가 아닙니다.
이기주의는 집단주의에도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이기주의는 뭐예요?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비도덕적인 태도를 우리가 이기주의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남에 대한 배려, 남에 대한 고려, 사회에 대한 책임이 없는 이것이 이기주의죠. 이에 반해서 개인주의라는 것은 모든 것을 평가하고 판단을 할 때 그 중심에 집단을 놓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놓는 태도, 내 자신이 도덕적 주체가 되는 태도를 개인주의라고 그럽니다. 개인주의는 이기주의가 아닙니다. 개인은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리와 사회의 하나의 성원으로서 살아가는 시민으로서의 의무의 주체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게 우리나라에 우뚝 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과감한 공격들을 좀 많이 해요. 여전히 유가적인 가치가 우리를 지배해서 개인주의가 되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제 어느 언론과 인터뷰를 할 때 이런 표현을 쓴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유가적 가치는 포맷을 시켜버려야 된다. 다시 재구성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런 개인주의가 사회적 연대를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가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추구하는 가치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과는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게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조금 조금씩 움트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을 억압하는 집단주의가 이기적 영고주의를 조장하고 2016년 우리 사회가 민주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부정부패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개인주의자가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서구의 사회는 16세기에 개인이 탄생해서 500년 동안 성숙했습니다. 우리는 현대화를 이룬 게 한 세기, 짧게 보면 50년밖에 안 됩니다. 이러한 급진적인 압축적인 현대화 과정을 통해서 사회가 붕괴되고 공동체가 소멸되고 개인이 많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겐 여전히 개인이 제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불명해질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공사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상사가 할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꼭 상사는 있잖아요. 낮에 자기 일 보고 저녁 6시면 다시 사무실로 돌아와서 다른 사람들 퇴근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런 게 없어져야 된다. 공과 사가 구별이 될 줄 알아야 된다. 공사가 구별되면 우리가 사적 공간에서는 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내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하나의 뚜렷한 주체가 돼서 이 의식을 공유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 조그마한 네트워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율적 연대를 우리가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율적 연대가 많아질 때 우리 사회는 민주적 공동체로 발전을 하고 다양한 가치들이 인정을 받는 다원주의 사회로 진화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우리는 훨씬 더 개인주의가 돼야 된다. 그래서 개인주의의 실전 전략은, 개인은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과 different, 좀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 차별화되어야 됩니다. 똑같은 머리에도 예를 들자면 포인트를 줄 줄 아는 이런 패션적인 센스를 가져야 된다. 차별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하기 때문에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스스로 해갈 때 차별화가 실현이 됩니다. 이러한 자율적 행위가 결과적으로는 개성을 창조합니다. 개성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회, 그 사회는 다원주의 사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다원주의 사회는 모든 사람들이 개취 존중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몇백 년 전 계몽주의 시대에 존 스튜어트 밀은 자유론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각자가 자신에게 좋다고 생각되는 방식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각 개인을 타인에게 좋다고 생각되는 방식대로 살도록 강제하는 것보다 인류에게 훨씬 더 커다란 혜택을 준다. 여러분들, 우리가 가벼워졌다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가볍게 살아도 됩니다. 니체가 얘기해 주는 것처럼 개인은 감히 개인주의적이 되고 차이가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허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드리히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 나오는 귀절을 끝으로 저의 강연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사람은 대지와 삶이 무겁다고 말한다. 중력의 정신이 바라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그러나 가벼워지기를 바라고 새가 되기를 바라는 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나의 가르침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의 자아로 우뚝 서서 새처럼 가볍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무거운 건 다 이제 날아가 버렸으니까 질문을 좀 자유롭게 가볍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현재 저는 최근 한 달 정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개인임을 이해받는 공동체 속에서 조금씩 저의 주체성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대구 사람입니다. 근데 이 공동체 안에서는 제가 하고 싶은 것, 제 의견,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라는 것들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지만 밖에서는 말씀하셨던 마 우리가 남이가 라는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회에서는 이 공동체에서처럼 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마 니는 남이다 가 돼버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허용해 주시는 뭐 저희보다 나이가 많으시거나 사회적인 지위가 있으신 분들께서 용납해 주시지 않으면, 이런 개인주의들을 허용해 주시지 않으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고개 숙이지 못하는 벼, 그리고 정맞을 수밖에 없는 돌 취급을 당하면서 저의 개인으로서의 인간으로서의 어떤 가치마저도 어떤 없는 노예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서 노력뿐만 아니라 그런 분들을 설득하고 앞으로 우리 사회가 좀 더 좋은 공동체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교수님 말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참 어려운 실천적 질문인데요. 자기가 이제까지 중요하다고 생각되어 있는 가치가 사회가 변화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시키지 않고 타인의 삶에 강요하거나 개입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우리나라만의 말이 있죠. 꼰대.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설득시킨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꼰대가 왜 꼰대입니까? 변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미있는 게 전통이 무의미하다는 뜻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사회철학자 하버마스가 얘기하기를 변화된 여건 속에서 스스로 변화하지 않는 전통은 전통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그는 제가 보기에는 힘들죠, 물론. 내가 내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고 그 기존의 공동체와 집단과 조직 속에서 통용되는 가치를 따르지 않을 때 자칫 잘못하면 내가 왕따 취급을 받을 수도 있다. 이 두려움 때문에 사실은 그 힘든 거예요. 이걸 좀 깨야 돼요. 그런데 처음부터 고개를 빳빳이 들어라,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요령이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 사람들은 왜 토론이 가능할까요? 그러면 맨 끝에 항상, 이것도 제가 이제 언젠가 칼럼으로 쓴 적이 있는데, 아, 당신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 중에 이러이러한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지만 이건 사적인 당신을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맨 끝에 뭐 꼭 뭐라고 붙이느냐, no offense 이렇게 했어요. 관용어입니다. No offense, no offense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예절이 없어요. 이런 제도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우리나라의 어투도 조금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자기 주장을 직선적으로 내세우면 기성세대들은 우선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반박이 더 심해져요. 억압이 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 아, 선생님 말씀 맞는 것 같아요. 같아요. 아, 선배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그 다음, but, 영어로. 근데 이것도 권유형으로 하셔야 돼요. 내 생각엔 이래 이러면 또 열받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써보세요. 통합니다. 그러니까 꼰대들을 보고 왜 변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도 조금 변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이제 사회적 실존 전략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힘들다는 거 잘 압니다. 또 하나 혹시 2층은 잘 안 보이고, 예, 앞에 분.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박혜리라고 하는데요. 제가 개인주의 사회가 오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 아버지 세대와는 저희 세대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세대는 초등학교 동창회도 있고 중학교 동창회도 있고 고등학교 동창회도 있고 대학교 동기들도 그리고 직장 가서도 동기들과 많이 친한데 저희 세대는 초등학교 졸업하고 다 다른 중학교를 가거나 아니면은 다 다른 고등학교를 가고 외국을 가고 전학을 가고 하는 상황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동체를 형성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런 좀 공동체를 형성해서 서로 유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clears throat> 말씀드리는 21세기 바람직한 공동체는 근본적으로 자율적 연대입니다. 내가 스스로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아버지 세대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같은 고장에서 성장을 했고, 뭐 불알 친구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뭐 그냥 요거는 뭐 비유적 표현이니까. 예. 그다음에 같은 학교를 3년, 6년 동안 같이 다녔다. 아마 최근에 뭐 응팔이처럼 골목을 성북동에서 뭐 이렇게 얘기했다. 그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에게는 그 정체성을 구성하는 핵심적인 가치이고 역사이고 추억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는 사라져버렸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회자가 미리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늘 이야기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친구, 관계 이러면 너무 무겁게 생각을 해요. 예.
제가 이거 질문을 던져봤어요. 우리 포항공과대학교에서 학생들 보고 너 친구 몇 명이냐 이렇게 보면 10명 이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2명, 3명 돼요. 여기에 친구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마음이 통하는, 어려울 때 모든 것을 다 마음이 통하는 걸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내 마음 내가 모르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친구의 기준은 뭔지 아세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아, 내가 어느 날 갑자기 혼밥이 하기 싫어. 식당 같이 가고 싶은데 전화를 해가지고 야, 내일 5시에 나 시간이 있는데 저녁 같이 먹을래? 오케이, 같이 갈 수... 그럼 친구예요. 너 그러면 이제 그 사람 보고 우리 이제 기성세 너 친구냐? 아니, 그냥 뭐 아는 사이. 친구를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세요. 친구 관계는 10년, 5년 짧을 수도 있고 아니면 몇십 년 길어질 수도 있고 그래요. 제가 아주 친한 친구는 독일 친구인데 교토에 가가지고 활동하고 있는데 20년 동안 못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마음이 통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이제 60대니까 이제 어지럼증도 오고 노안도 오고 뭐 병원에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 야, 너 내일 있잖아, 나 병원 가야 되는데 좀 같이 좀 가줄래? 같이 가줄 수 있는 사람 친구예요. 또 어떤, 야, 갑자기 실연을 당했어. 나 혼자 있기 싫은데 같이 좀 있어줄래? 오후에? 친구예요. 제가 시간이 지나가지고요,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독일 60세 환갑을 맞이해서 잔치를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비용을 다 대고. 그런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을 내가 다 댄다는 데 대해서도 초대받는 사람들이 부담을 느껴요. 빈손으로 가야 되나? 뭘 가지고 가야 되나? 그래서 안 했어요. 그랬는데 독일의 내 친구가 환갑잔치를 할 때에 아주 친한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식당에서 2시간, 3시간 밥 먹으면서 뭐 이렇게 이제 담소를 나누고 그래요. 서로 그룹이 달라요. 고등학교 친구, 뭐 직장 동료, 무슨 동아리 친구 이런데도 불구하고 세 그룹이 아무런 어색함이 없이 진행이 돼요. 근데 그 중에 한 친구, 그러면 우리는 조그만 선물을 하나씩 들고 가거든요. 예를 들자면 뭐 이진우 교수의 니체의 인생 강의 뭐 이런 거를 이제 들고 가요. 그러면 내가 읽어보니까 별로더라. 네가 얼마나 별로인지 한번 읽어봐 줄래? 뭐. 근데 그 중에 한 명의 그 선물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너와 함께 4시간을 함께 있어주겠다. 카드에.
제 얘기, 이것이 친구입니다. 모든 것을 너무 무겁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우리가 분노해야 할 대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힘든 사회를 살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받아들여서 좀 가벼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